우리 함께 제2 코사인 법칙을 배우는 유익한 시간을 가져봅시다. 삼각형 ABC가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 그러면 A, B, C 이렇게 생겼어요. 요 각 A면 변은 small a로 쓰지, 그치? 여기는 small b, small c 이렇게 쓸 거란 말이야. 그죠? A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띵 내려. 그러면 여기는 C에다가 코사인 B 하면 이거지. C 코사인 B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B에다가 여기 C지. B 코사인 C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요 small a는 어떻게 되냐면 C 코사인 B에다가 C, B 코사인 C 더하면 돼요. 이렇게, 그치? 뭐 마찬가지 방법으로 small b는 어떻게 되냐면 A 코사인 C, C 코사인 A. 뭐 이게 예측 가능하죠, 그치? 마찬가지로 C는 A 코사인 뭐겠어? B겠죠? 더하기 B 코사인 A. 뭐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니, 그치? 근데 얘가 사실 제1 코사인 법칙이에요. 많이 쓰진 않아. 이런 게 있다 정도 하면 되고, 여기 양변에 A를 곱해봐. 그럼 여기 A 제곱되고 AC, AB. 양변에 B를 곱하면 B제곱, AB, BC. C를 곱하면 C제곱, CA, CB. 이렇게 생겼죠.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얘네 둘은 더하고 얘는 빼봅시다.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얘네 둘이 더해서 밑에 것만 빼는 거잖아. 그러면 BC 코사인 A, BC 코사인 A 이게 지워지네? 그지? 그리고 AC 코사인 B, AC 코사인 B 이게 지워지네? 그럼 얘네만 남죠? 2AB, AB 코사인 C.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치? 그러면 두 가지를 쓸 수 있는데, 코사인 C는 얘로 나눠주면 되니까 2AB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생겼어요. 이해가죠? 그러면 C제곱을 1로 넘기고 요 녀석을 1로 넘기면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의 코사인 C 이렇게 생겼어요. 이해가니? 얘가 제2 코사인 법칙이야. 당연히 이렇게 생겼으니까 뭐 안 봐도 비교죠. 코사인 B는 2AC분의 A제곱 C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생겼을 거고, 그치? 코사인 A도 예측 가능하죠? 코사인 A는 2bc b제곱 c제곱 빼기 a제곱 이렇게 생겼겠죠? 이해가? 얘도 당연해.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ac 코사인 b, 코사인 b가 되고, 그럼 c제곱은 a제곱, 아, c 했구나. A제곱은 뭐가 되겠니? A제곱은 뭐제곱 뭐제곱? B제곱 더하기 c제곱 되고 마이너스 2bc의 코사인 A 이렇게 생겼겠죠? 이해가요? 어렵지 않지? 이거 대체 어디다 쓰냐? 쓸 때 많아요. 만약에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뭐 45도였어요. 얘가 4고 얘가 뭐 한 6이었어. 근데 요 x를 구해봐라. 뭐 이럴 때 쓰겠지, 그치? 알겠어요? 그러면 요 x제곱은 이 공식 쓴 거야, 이 공식. X제곱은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마이너스 2배에 얘랑 얘랑 곱하고 4, 6 코사인 45. 요 계산하면 나온 거예요. 이해가니? 이게 뭐라고요? 제2 코사인 법칙. 알겠지? 이 정도는 알아야죠. 이게 원래 예전에 되게 좀 자세하게 배웠는데 이제는 좀 쪼잔하게 개념 더하기로 배우고 있어요. 이제 필기 좀 하세요.